자, 이 학년 이십사 번. Manufacturers masterfully sow seed of seed of doubt about the adequacy of our current devices. 자, manufacturer 제조자라는 뜻이지, 그치? Manufacture 얘가 뭘까? 제조하다라는 동사야. 자, 제조자는 masterfully 자, 능숙하게라는 뜻이야. 또는 지멋대로라는 뜻도 있어. 자, 제조자들은 능숙하게 sow 뭐지? 씨앗 같은 거를 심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뭘까? 의심의 씨앗을 심는데 뭐에 대해서? Adequacy. 자, adequate이 뭐였지? Adequate, A D E Q A T E 적합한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적합성 뭘까? 우리 현재 기기 장치에 대한 적합성에 대한, 현재 기기의 적합성에 대한 의심의 씨앗을 능숙하게 심는다는 뜻이야. 우리 핸드폰 어떻게 멀쩡하게 잘 돌아가는데도 뭐 새로운 거 나오면 이상하게 여러분 조금 느려지셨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바꾸게 만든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sow란 뜻인데 얘들아, 우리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을 거야. 얘도 똑같이 sow란 뜻이지, 그치? 얘는 뭐야? 바느질하다라는 뜻이야. 선생님 외울 때는 이가 이거 바늘 귀처럼 생겼다 생겨가지고 sow 하면 어떻게 얘 바느질하다. 얘는 씨앗 동그래가지고 sow 하면 뭐야? 씨 뿌리다, 씨 심다라는 뜻이야. 자, 다음 device D E V I C 하면은 기기 장치라는 뜻인데 D E V I S E 하면 뭐지? 기기 장치 같은 걸 고안하다, 떠올리다라는 뜻이지, 그렇지? 비슷하게 advice도 C E 하면 조언, 충고, S E 하면 조언하다, 충고하다 동사 됐었었지, 그렇지? 자, current 하면 현재의라는 뜻도 있지만은 명사로 쓰이면 흐름 또는 특히 뭘까? <coughs> 과학 지문에서는 전류라는 뜻으로도 쓰여. 자, 비슷하게 currency 하면 뭐였었지? Currency? 통화, 화폐라는 뜻이었지. 달러, 원화, 엔화 이런 거 있었지, 그치? 자, adequate이 뭐였었지? 적합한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부적합한 하면 뭐라고 할까? 앞에다가 in만 붙이면 돼. 또 뭐 있었지? 적합한? Proper도 적합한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그럼 얘는 뭘까? 반대말 improper 붙여. 얘는 in 붙이고 뒤에는 im 붙이는 거. 요거는 같이 알아둬. 윤서, 우리 빡세게 하기로 약속했었었지? 이렇게. 컴퓨터 맞춘다고? 이제 그래픽 카드는 좀 봐줘. 자, suddenly 갑자기 the phone that was your lifeline a year ago is now a museum piece. 자, a phone 나왔어. 어떤 핸드폰이야? 어떤 핸드폰? That 열었어. 어디서 닫으라고? 그렇지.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닫아주는 거겠지. 그치? 일 년 전에는 lifeline 생명선이야. 그렇지. 구명선, 구명줄이란 뜻도 있고. 즉 일 년 전에는 너의 생명선이었던 그 핸드폰이 지금은 무엇이야? 지금은 museum piece 뭘까? 골동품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치? 지금은 골동품이라는 얘기야. 자, unable to keep pace with your digital demand. 자, unable to 할 수 없대. 할 수 없대. Keep pace with. 자, 얘는 무엇을 따라잡다 또는 추적하다라는 뜻도 있어. 따라잡다. 너의 디지털 수요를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핸드폰이 됐다는 뜻이야. 자, 핸드폰 얘기 꾸며준 걸로 봐도 되고 실질적으로는 museum piece가 museum piece 얘를 보충 설명, 부가 설명해 주는 거겠지, 그치?
자, <coughs> 자, demand 원래는 요구하다라는 동사지, 그치? 여기서는 수요라는 명사인데 supply도 공급하다라는 동사도 되고 수요와 공급할 때 뭘까? 공급이라는 명사로도 쓰여, supply도. And thus, 그리고 따라서 the itch to upgrade break, upgrade begins often before there's a genuine need. 자, 따라서 itch 하면 욕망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 가렵다, 근질거리다라는 뜻도 있어. 혹시 그 심슨? 심슨 가족 알아? 노란 애들 나오는 거. 거기서 그 바트랑 리사랑 맨날 보는 만화 아니? 고양이랑 뭐 쥐랑 막 싸우고 되게 잔인하게 죽이고 하는. 응? 거기 어, 톰과 제리 말고 심슨에 나오는 그 주인공들이 보는 만화가 Itchy Itchy and Scra- Scratch Show라는 거가 있- 모르나? 아, 나와가지고 자, itch가 가렵다, 근질거리다, 못 참다라는 동사도 있고 이건 욕망이라는 뜻이야. 너의 업그레이드를 하려는 욕망이 begin 시작된대. 자, 좀 전까지 뭐 멀쩡했던 거가 새로운 광고 나오고 지금 아이폰 십육 나와가지고 뭐 십오 쓰던 사람들도 아, 바뀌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often 종종 뭐 하기 전에 그래서 genuine 진짜의란 뜻이지. 진짜 필요성이 있기도 전에 뭘까? 업그레이드 하려는 욕망이 시작된다는 뜻이야. 선생님이 십, 한 십사, 오 년쯤 전에 컴퓨터를 새로 샀었거든. 돈이 없어가지고 중고 부품 사가지고 아이파이브 일 세대. 얼마 전에 운명하셨어, 컴퓨터가. <laughs> 자, 어떻게 멀쩡 멀쩡하지 않으니까 바꿔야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멀쩡하지도 않은데 바꾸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 욕망이. 자, 다음 this cycle isn't just confined to our digital companions. 자, 이 사이클은 isn't just confined. confine 하면 한정하다, 가두다라는 뜻이야. 한정하다, 가두다. 자, 자. 그냥 조금 더 있어 볼게. 국한된다라는 거 하면 되겠지, 그치? 자, 우리 동물을 우리에 가둬서 가둬서 키우다 이런 거 있지, 그치? confinement라고 해. 자, confinement 명사형은. 자, 이 사이클은 단지 한정되지 않는데 어디에? 전치사 to야. 우리의 디지털 companion, 디지털 동료에 의해 동료에게만 한정되지 않는다. 즉 디지털 디지털 제품만 이렇게 빨리 바꾸고 싶어진다는 게 아니란 뜻이겠지, 그치? 자, 디지털 동료라고 해가지고 선생님이 써놨는데 appliance, 이거 전자제품, 가전제품도 appliance라고 해. 나온 김에 같이 알아둬. 다음 it spills over into almost every aspect of our consumer electronics. 자, from the self-driving car to the smart fridge. 자, 그것은 이 사이클은 받아주는 거야. 즉 자꾸 바꾸려고 하는 이 사이클은 spill 넘치다라는 뜻고 엎지르다 흘리다라는 뜻도 있어. 넘쳐난데 어디에? 거의 모든 측면, 뭐에? 소비자 전자제품의 거의 모든 측면, 즉 모든 가전제품에 자, 이런 현상이 차고 넘친다는 얘기겠지. From A to B, A에서 B까지 뭐 self-driving car 볼까? 무인 무인 자동차라고 해야 되나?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자, 자율주행 자동차부터 뭐 smart fridge, 뭐 스마트 냉장고, refrigerator 말하는 거야. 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소비자 전자제품의 모든 측면에 넘쳐 흐른다는 뜻이야.
<coughs> 자, every product seems to be an unstoppable march, march toward the next version. 자, 모든 상품들은 모든 상품은 seem to 뭐뭐처럼 보이는데 be on 되다라는 뜻이야. Unstoppable. Stop 뒤에 un, un이랑 able 붙은 거지. 그치? 멈출 수 없는 행진처럼 보인대. 자, 뭘로 가는 행진이야? 다음 버전으로 가는 멈추지 않는, 멈출 수 없는 행진처럼 보인다는 뜻이야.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보자. 이 seems to 나와서 seem to, appear to 나오면 선생님이 가주어 있어가지고 바꾸는 거 종종 나온다고 했었지. 그치? 자, 그럼 뭐 it seems that every product 뭐 여기 이 seem to to부정사 때문에 be 쓴 거지, 그치? Every product is an unstoppable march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돼. 주의할 거 여기 be만 is로 바꿔준 거야. 여기서 to 때 to 때문에 동사 원형 썼지 to 없으면 동사 원형 쓸 필요가 없겠지, 그치? march는 뭐 행진, 행진하다, 명사 동사 다 되고. 자, 부가 설명 나온 거야. The next generation that promises to revolutionize your life. 자, revolution이 뭐지? 혁명이라는 뜻이지, 그치? 자, 뭘까? That promised. 아니, 어디지? 어. 자, 다음 세대로 가는 거야. next 버전이 뭔지에 대한 다음 부가 설명이라고 썼지, 그치? 다음 세대 아이폰 십오에서 십육으로 넘어가고 이런 것처럼 다음 세대 어떤 거? 약속한대. 뭐를? To revolutionize your life. 너의 삶을 혁신시켜 줄 것을 약속하는 다음 세대로, 즉 다음 버전, 이걸 부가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어디? 선행사의 수일치에서 S 차는 거. Revolution이 혁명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원래 revolve가 뭐지? R E A V O L V E revolve가 회전하다라는 뜻이야. 권총 같은 거 있지? 왜 이렇게 구멍 뻥뻥뻥 뚫려가지고 이렇게 생겨 있는 거? 그 러시안 룰렛이라고 하나? 탁 돌려가지고 하는 거. 얘를 뭐라고 하지? 리볼버라고 하지, 그치? 자, revolve가 회전하다라는 뜻이야. 왜 revolution이 여기서 나왔냐면은 우리 혁명 누가 일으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일으킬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일으킬까? 하층민들이 일으키겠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피라미드가, 계급 피라미드가 이런 식으로 거꾸로 돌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혁명이라고 하는 거야. volve 자체가 volve 자체가 volve 자체가 뭘까? 돌다라는 뜻이야. 우리 evolve는 뭐지? Evolve? 진화하다는 뜻이었지. 돌긴 도는데 이 밖으로 벗어나는 거야. 우리 삶의 사이클 이렇게 있지, 그치? 여기서 요만큼만 밖으로 벗어나는 거, 이게 요만큼 벗어나는 게 뭘까? 얘가 진화라는 얘기야. 선생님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박사학위를 따는데 박사학위 수여식에서 교수가 그 얘기를 하더래. 어이구, 여러분들이 뭔가 대단한 거를 알고 대단한 거를 업적이 있어가지고 박사학위 받은 게 아니라 우리 공부라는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요만큼만 삐져나온 거라고. 요것 때문에 당신들이 박사학위 받는 거라고. 지금 지금까지 노력한 것처럼 앞으로 계속 노력하라고 그 얘기를 하더래. Evolve 때문에 간다 한 얘기야. 다음.
<coughs> What's fascinating or perhaps disturbing is the utter efficacy of this cycle in shaping our desire. 자, 우리의 shape, 모양, 형태 또는 만들다라는 뜻이지, 그치? 우리의 욕망을 만드는 데 있어서, 형성하는 데 있어서 fascinating, 멋지거나 또는 아마도 disturbing, 자, disturb가 방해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불온한, 자, 불안하게 하는, 불안한이라는 뜻이야. 불온한, 불안한. 즉 뭘까? 멋지거나 또는 아마도 불안한 것은 is the utter, utter라면 말하다, 중얼중얼거리다라는 뜻도 있고 완전한, 절대적인, absolute랑 똑같은 뜻이야. 여기서는 완전한 효험, 효혐, 효과라는 뜻이야. 이 사이클의 완전한 효과이다라는 뜻이야. 어디? 뭐에서 우리의 욕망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자, 주어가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라고 했었어. 그치? 자, 그런데 what부터 끝에까지 절이 주어야. 줄이 주, 주어가 to부정사, 동명사, 관계사 절이 되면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불, 절이 주어라서 단수 취급해 준 거. 또 한 가지 명사절인데 what이 왔어. 뭔 얘기일까? 여기서 너무 쉽지, 그치? 불완전해가지고 what이 온 거야. 여기 바로 뒤에 동사를 시작했으니까 주어 빠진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다음 efficacy 하면은 얘는 뭘까? 효과, 효혐이라는 뜻이고 efficiency, 효율이라는 뜻이야. 다음 it is not so much that we want the newest devices. 자, not so much 하면은 뭐뭐가 아니다라고 의역하는 게 제일 좋아, 얘들아. Not so much that 하면 that절이 아니다라는 뜻이야. 지금 뭘까? We want, 우리가 최신 장비를 최신 장비를 원하는 건 아니래. We are led to believe that we need it. 자, be 원래 lead to 뭘까? lead가 뭐지? 이끌다라는 뜻이지, 그치? be 피피야. 이끌려진다는 뜻이야. 그렇지? 즉 뭘까? 이런 식으로 속는다는 뜻이겠지. 뭐하도록? believe that we need it. 우리가 대, 그것이 필요하다, 필요하다고 믿도록 이끌려진다는 뜻이야. 실질적으로 최신 제품 필요한 게 아니라 얘들아, 핸드폰은 그냥 전화되고 인터넷만 되면 되잖아. 그치? 근데 굳이 이백만 원 넘는 그거를 살 필요가 사면 좋긴 하겠지, 그치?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믿도록 뭐 이끌려진다는 뜻이 되겠지. 자, 그래서 주의할 거 수동, 수동태로 나온 거 주의해야 돼. 능동수동 문제는 어떻게 내신 문제에서 종종 나오기도 하니까는 특히나 얘들아 저번에 유월 모의고사 나오고 구월에 좀 조용하더니 요번에 시월 모의고사에서 어떻게 이 학년 어법 문제, 능동수동 어법 문제 또 나왔었지, 그치? 내신 트렌드가 이제 그 모의고사 트렌드가 조금씩 바뀐다는 얘기야. 자, 또 한 가지 believe that 생략됐다고 했었지. 왜 생략됐지? 우리가 그것을 필요로 한대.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접속사 that 생략된 거. 나온 김에 관계사 생략되는 거 세 가지 뭐 있었지? 첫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처럼 접속사 that 생략된다고 했었지. 그치? 이런데 뭐 당연히 다 알겠지만 선생님들이 일부러 여기다가 which나 what 같은 거 집어넣는 거 틀린 거 찾으라고 종종 하셔. 자, 다음. 자, it이 뭘까? 우리가 앞에 나오는 최신 장비 말하는 거겠지. 그치? newest 해도 되고 뭐라고 해도 될까? newest 최신 하면은 Latest 해도 되겠지, 그치? 최신. The distinction between want and need blurs. 자, 일단 distinction 하면 원래 distinguish에서 나온 말이야. distinguish가 뭐지? distinguish 구분하다라는 뜻이지, 그치? distinction 하면 차이, 구별이란 뜻이야. 자, distinctive 하면 독특한, 뚜렷한 이란 뜻이 되겠지, 그치? 자, 뭐와 원하는 것과 필요성 사이의 차이가 blur, 우리 blur 처리한다고 하지. 모자이크 비슷하게 하는 거. 흐려지다라는 뜻이야. 흐려지다, 더럽혀지다. 원래 fade 얘도 흐려지다, 사라지다, 흐릿해지다라는 뜻이지, 그치? 똑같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둬. 자, shifting, shifting our financial priorities in favor of staying current with trend. 뭘까? In favor of, favor가 뭐지? favor? 호의, 호의를 베풀다 또는 유리하다, 편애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호의, 호의를 베풀다, 또 유리하다, 편애하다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in favor 뭐 무엇 무엇에 유리한 또는 무엇 무엇에 찬성한이라는 뜻이야. Staying 머무른 것에 유리한 거야. Current 현재, 현재의 것, with trend 뭘까? 트렌드에 맞는 현재 현재의 것에 유리한 유리한 쪽으로 shift 변화, 이동, 변화하다, 이동하다, 변하다, 명사 동사 다 돼. 뭐뭐 하면서 우리의 재정적인 우선순위를 이쪽으로 변화시키면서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지금 뭐 어디로 변해? 지금 옛날 거 그냥 쓰는 대신에 그냥 쓰는 대신에 트렌드에 맞는 현재 것에 머무는 쪽에 유리한 쪽으로 우리의 재정적 우선순위를 변화시키면서 뭘까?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 사이의 차이를 뭐 흐릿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뜻이겠지. 이해됐니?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뭐 하면서라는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건데 그 차이점이 뭐를 바꿔낸다. 능동의 뜻이 되겠지. 그치? 그래가지고 ing 붙은 거, 능동수동 붙은 거 이거 가끔 나, 그 어법 문제로 나오니까 같이 알아둬. 자, 원래 priority 티와이지 원래 원래. 자, 다음 넘어가. 아, 참, favor 요거 하나 보고 가자. 우리 favor가 F A V O U R 써도 돼, 얘들아. 이거 미국식 영국식 차이니까 나와 뭐 단어 하나 철자 하나 더 들어갔다고 틀린 단어 아니야. 자, 다음 for all the logical argument against this ceaseless upgrading, the temptation remains compelling. 자, compel이 강요하다, 강제하다라는 뜻이야. compelling에서 그냥 강제적인, 저항하기 어려운 형용사 되는 거야. 자, 누구누구에게 이 모든 all the logical argument 뭐에 대한, 자, 이 ceaseless, cease가 멈추다, 중지하다라는 뜻이지. 보통 cease to를 써. 즉 멈추지 않는 업그레이드에 대항하는 논리적인 논쟁들에게는 temptation 유혹이 remain compelling 강제적으로, 즉 저항하기 어렵게 남아있다는 뜻이겠지. 자, 주의할 거. 자, 뭐 argue, argument 명사형 동사형 명사형 argue 동사 argument 동, 동사를 명사로 붙이는 거, 바꾸는 거 이건 뭐 당연히 할 테고. 자, temptation 유혹이 남아있대. 강제적이게 남아있다고 해서 여기 부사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남아있겠지? 자, 안 되겠지. 누가 강제적인 거야? 누가 저항하기 힘든 거야? Temptation 유혹이 강제적인 거겠지? 그래서 주의할 건 얘가 남아있대. 뭐뭐한 채로 남아있대. 보어 역할인데 자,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라서 항상 형용사 써야 되는 거 여기 주의해. 자, compel A to B A가 B 하도록 강요하다, 강제하다라는 뜻이야. 비슷한 거 urge, U R G E.
얘도 뭐야? 강제하다, 강요하다, compel이랑 똑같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두고 얘도 urge A to B 이런 식으로 써. 그럼 강요, 강제, compel의 명사형 뭐가 될까? C O M P U L S I O compulsion 하면 얘가 강요, 강제라는 뜻이야. 나온 김에 같이 알아두자. The more one need, the more one wants. 자, 더 누군가가 더 많이 필요하면 필요할수록 더 많이 원하게 된대. 다음 what you are using represent who you are. 네가 사용하는 것이 네가 누구인지를 나타낸다는 뜻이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계사 절이 주어가 됐기 때문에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해주는 것. 또 한 가지 뭐 what이 명사절을 이끌었다는 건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뜻이겠지. 네가 뭘 사용하는지 use에 목적어가 빠져 있어. Dash to the new, 새로운 것으로의 질주. 자, 대시가 질주, 질주하다. 명사 동사 다 돼. 게임 같은 거 해본 사람 알 거야. 이동기 같은 거 나오는 거. 자, genuine necessity versus steered desire. 자, 진짜 필요성과 뭐 steer. 우리 핸들을 뭐라고 하지? 원래는 steering wheel이라고 하지. 그치? steer가 조정하다라는 뜻이야. 조정된 욕망이라는 뜻이겠지. 자, 다음 why it pays to know the way of upgrading digital devices. 자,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야. pay가 뭐냐면 지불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중요하다 뭐 있었지? important, important도 있지만 matter도 있고 또 뭐 있었지? count도 있었지. count 세다라는 뜻도 있고 count, matter 둘 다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었어. 자, to부정사는 주, to부정사가 중요한 이유라고 하면 되겠지. 자, 아는 걸 아는 게 중요한 아는 게 중요한 이유래. 뭘까? 디지털 device, 디지털 장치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한 이유라는 뜻이야. 자, manipulative. 자, manipulate 얘도 다루다, 조작하다 또는 조종하다라는 뜻이야. 기계 같은 거 조종하는 거 아니면 뭐 시세 조작 이런 거 들어봤었지, 그치? 조작, 조종 둘 다 돼. 자, manipulate, manipulative 형용사야. 기, 조작적인 기술이야. 어떤 조작적인 기술? Keep A from B. 자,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도 있고 keep A away from 뭐뭐 멀리하다, 떨어뜨려 놓다라는 뜻도 있어. 우리를 다른 브랜드로부터 떨어뜨려 놓도록 유지, 떨어뜨려 놓 떨어뜨려 놓도록 하는 조작적 기술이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뭐 삼 번이 되는 거.